안녕하세요, 바이크매거진입니다. 오늘은 프로에서 출시한 portable 바이크 리페어 스탠드를 소개합니다. 들고 다닐 수 있는 캐리어가 포함되어 있는 portable 스탠드고요. 무게도 사 점 육 킬로그램 정도의 매우 가벼운 편입니다. 일단 한번 열어서 내부를 보겠습니다. 내부는 이렇게 단순하게 접혀져 있기 때문에 포장 자체를 조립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. 그래서 바로 구매 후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. 한번 펴보겠습니다. 모든 부분은 큐알 레버로 되어 있고, 첫 번째 큐알 레버를 열고 다리를 열어줍니다. 높이를 조절하는 큐알 레버는 열고 당기시면 다리가 올라갑니다. 헤드 부분은 큐알 레버를 열고 이 아래쪽에 이 버튼을 누르면 위로 올라갑니다. 위에 올린 상태에서 다시 큐알 레버를 잠가줍니다. 헤드 클램프의 위치를 바꿀 수가 있는데요. 이거를 돌리면 이쪽이 벌어집니다. 그래서 이렇게 돌리고 그 다음에 다시 이쪽으로 돌리면 딱 오므라지면서 고정이 됩니다. 이처럼 내장되어 있는 공구 트레이가 있는데요. 공구 선반을 펴서 이곳에 장착할 수 있습니다. 공구 선반은 이렇게 볼트로 되어 있어 가지고 조금 번거롭긴 하지만 큐알 레버가 이 상태에 있을 때는 트레이가 끼우기 좀 어렵습니다. 그래서 트레이가 낄 수 있도록 큐알 레버가 약간 위쪽으로 올라가도록 위치를 해주시고요. 트레이를 올려놓은 다음에 이 볼트를 이용해서 아래쪽을 고정하면, 고정해 줍니다. 꽤 넓은 트레이이기 때문에 공구를 올려놓기가 편하고요. 커다란 공구도 쉽게 올려놓을 수 있습니다.
열 때는 한 번에 열어서 뺄 수 있을 만큼 충분히 여유가 있습니다. 지금까지 프로에서 나온 바이크 리페어 스탠드를 소개해드렸고요. 이 스탠드는 전문 mechanic들이 매장에 사용하는 것보다는 home mechanic, 그리고 portable하게 이동하면서 차량에서 support할 수 있는 mechanic, 뭐 그런 이동, 이동형 스탠드로 적합합니다. 특히 집에서는 접어서 보관하기 편하기 때문에 home mechanic들에게 아주 좋은 제품입니다.